안녕하세요. 가을일기입니다. 오늘은 이 펜던트들로 인트로에 나왔던 그 레진 목걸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럼 같이 만들어 보시죠. 먼저 흰색 아크릴 물감이 필요해요. 아크릴 물감으로 먼저 칠해두면 흰색 레진을 조금 더 선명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두 개는 화이트, 두 개는 블랙으로 목걸이를 만들 거라 우선 두 개만 칠해줍니다. 오늘은 크리진 에코 중점도 UV 레진만 사용할 거예요. 흰색 조색제와 마니랜드에서 구매한 펄 파우더를 넣어 잘 섞어줍니다. 아크릴 물감이 다 마르면 그 위에 레진을 올려줄 거예요. 기포를 제거해준 후 1분 경화시켜줄게요. 펄이 반짝반짝하죠? 이 하트 위에 나비 파츠를 만들어 올려줄 거예요. 크리진 에코레진과 블랙 조색제를 섞어 나비 몰드 테두리 부분만 채워줍니다. 나비 안쪽은 흰색으로 채워 자연스럽게 섞어줘요. 기포를 제거한 후 1분 경화시켜줍니다. 나비가 만들어질 동안 두 번째 목걸이를 만들어 볼게요. 크리진 에코레진과 화이트 조색제를 섞어 하트 안을 채워줍니다. 블랙 조색제가 섞인 레진을 꼬챙이에 아주 조금 묻혀 마블링을 만들어줄게요. 기포를 제거해준 후 1분 경화시켜주세요. 마블링 표현이 아주 잘 됐죠? 마블링 하트는 이대로 마무리할 거라서 도밍을 해주시고 펄 파우더 하트는 나비 파츠를 올려줄 거예요. 1분 경화시켜주면 끝! 다음은 블랙 컬러 목걸이를 만들어 볼게요. 크리진 에코 레진에 블랙 조색제를 섞어 펜던트 안을 채워주세요. 기포 제거 후 1분 경화시켜주세요. 경화된 펜던트 위에 스티커를 붙일 거예요. 마음에 드는 스티커를 붙인 후에 도밍합니다. 1분 경화시키면 블랙 펜던트도 완성했고 이제 완성된 펜던트들을 보여드릴게요. 완성된 펜던트에 목걸이 줄을 연결시켜 줄 건데요. 펜던트에 오링을 연결하고 줄에 오링을 걸어준 후 오링을 닫아주면 끝이에요.
마찬가지로 나비 파츠 펜던트에도 오링을 연결해 목걸이 줄에 걸어주면 완성이에요. 긴 체인은 반으로 잘라 목걸이 줄로 활용할 수 있어요. 마블링 하트에 오링을 연결해 반으로 자른 체인에 걸어주세요. 체인을 자른 거라 체인 끝부분에 목걸이 마감 부분이 없잖아요. 체인 끝부분에 togglebar를 연결해서 목걸이 마감용으로 쓸 거예요. 마찬가지로 togglebar와 오링을 연결해 체인에 걸어주세요. 짠! 이렇게 연결이 잘 됐죠? 마지막으로 이번엔 아주 얇은 체인에 펜던트를 걸어준 후 체인 끝부분에 목걸이 랍스타와 연장 체인을 걸어서 마무리해줄게요. 이렇게 총 4개의 서지컬 레진 목걸이가 완성됐습니다.